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먼저 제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도록 구독으로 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다니엘에게서 배운다 여섯 번째, <clears throat> 교만한 자를 낮추시는 하나님. 다니엘 3장에 가면 느부갓네살이 교만해서 강성해지니까 자기의 신상을 세우지요. 예. 하나님 앞에 아주 범죄한 것입니다. 자기를 신격화시킨 것이 교만이지요. 그래서 이제 4장에 가면은 하나님이 낮추시는 일이 나옵니다. 여러분, 교만죄는 사단이 제일 먼저 지은 것입니다. 내가 지극히 높은 곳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그 자리에 내가 앉으리라 그랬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단을 하늘에서 내쫓아서 어두운 구덩이에 던져 결박을 시켰다 했습니다. 우리 사람도 교만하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낮추십니다. 잠언 8장에 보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미워하신다 그랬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야고보 4장 6절의 말씀을 했고, 하나님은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신다. 잠언 15장 25절의 말씀이에요. 이사야 25장 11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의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며 그랬습니다. 헤엄을 잘 치는 사람이 그 손이 능숙한데 교만하니까 하나님이 그를 눌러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은 꿈을 보여주었습니다. 세상에 큰 나무를 보여주시고 그 나무를 베어버리는 꿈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나무에 새들이 다 날아가고 짐승이 다 도망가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그 꿈은 이 느부갓네살이 짐승처럼 들에서 소처럼 풀을 먹고 사자처럼 머리가 길고 독수리 발톱처럼 그 발톱이 길어지는 7년 동안 짐승과 함께 살면서 세상 나라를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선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느부갓네살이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손으로 이 바벨론을 창건하고 이렇게 세웠다 그랬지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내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호와의 증인은 지금도 세상 나라를 사단 마귀가 통치한다 그래요. 그리고 느부갓네살의 이 7년 동안 들짐승과의 생활, 이것에 깊은 의미가 있다고 이것을 날짜를 계산해 가지고 1914년에 예수님이 재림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틀린 말이지요. 세상 나라는 마귀가 다스리는 거 아니에요. 권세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얘기했지요. 예. 그 숨은 의미를 계산해 가지고 1914년에 무슨 예수님이 왔습니까? 그 이단은 엉뚱한 이야기를 해요. 또 다니엘서가 보면은 2300주야가 나오는데 안식교에서도 이 2300주야 가지고 또 엉뚱한 이야기를 하지요. 성경의 본뜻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의 교만을 꺾기 위해서 세상 나라를 통치하시고 사람을 세우시고 나라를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7년 동안 짐승과 함께 사는 하나님이 낮추신 것입니다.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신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랬죠. 그러면서 4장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이 교만하게 행한 자가 누굽니까? 느부갓네살이지. 자기가 교만해서 자기 신상을 세웠지요. 그 교만되게 행한 자기를 하나님이 낮추셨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 때문에 하나님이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집을 허십니다. 하나님의 대적자가 됩니다. 교만하면 낮아지고 겸손하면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십니다. 여러분, 끝까지 겸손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높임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